안녕하십니까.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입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은 요즘 고유가 시대에 LPG 차량 준비해 보았습니다. 제 뒤로 보이는 현대 HG 그랜저 LPG 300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실내 실외 상당히 깨끗하고요. 옵션도 풍부합니다. 차량도 너무 예쁘고 상당히 관리를 잘 해주신 차량인데요. 이 차량 친환경 LPG 연료가 탑재된 차량입니다. 지금부터 LPG 그랜저 차량 같이 실내 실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차량 HG 그랜저 LPG 300 프리미엄 등급 차량입니다. 차량 번호 확인할게요. 자, 38누 3838입니다. 차량 번호가 너무 좋죠. 자, 38누에 3838이고요. 이 차량 너무 깨끗합니다. 지금 외관 보고 계신데요. 자, 본네트 상태도 너무 좋고요. 사고 없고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자, 돌팀이나 이런 거 없이 깨끗한 상태, 그리고 헤드램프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입니다. 자, 차량 번호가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 차량 번호가 좋다고 가격을 더 받지 않습니다. 자, 차량 번호 너무 좋은 차량. 자, 파노라마 썬루프까지 들어간 요 HG 그랜저 LPG 차량 지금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데, 파노라마 썬루프 보이시죠? 네, 파노라마 썬루프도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용도 이력 전혀 없고요. 사고 교환 없는 차량입니다. 지금 타이어 상태 보여드릴게요. 한 7, 80% 정도 남은 18인치 타이어 상태 나타내고 있고요. 휠도 이렇게 인치업이 돼 있어서 정품 18인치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휠 상태도 좋네요. 자, 외관 모습 보고 계신데요. 뭐 돌팀이나 이런 특이사항 없이요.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HG 그랜저 LPG 차량입니다. 자, 친환경 LPG 연료가 들어가 있습니다. 지금 고유가 시대잖아요. 자, LPG 연료 찾으시는 분들한테 추천드릴 만한 차량입니다. 자, 사고 교환 없고 용도 이력 또한 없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현재 관리 상태 너무 좋은 차량인데요. 외관 특이사항 전혀 있지 않습니다. 자, 깨끗하죠. 뭐 탁송 받으셔도 무리 없을 만큼 상당히 좋은 차량입니다. 자, 반대편 휠 타이어도 볼게요. 네, 비슷한 상태의 휠 타이어 보여지고 있고요. 한 7, 80% 정도 남아있는 타이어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 또 실내 보시면은요, 브라운 시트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자, 흰색 파노라마 썬루프에 브라운 시트가 내장된 자, 그랜저 HG300 LPG 차량입니다.
LPI 뭐 프리미엄 등급이라고 이제 불리는 차량인데요. 앞에 휠 타이어도 깨끗하고 상당히 컨디션 좋습니다. 자, 트렁크 한번 열어 볼게요. 자, 이 차량 외관은 뭐 100점 만점에 뭐 95점 이상 받을 수 있는 상당히 좋은 컨디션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지금 요 안에 보시면은요, 요 저기 커버를 이렇게 해놨는데 이 안쪽에 가스통이 이렇게 보이시죠? 자, LPG 차량이라 요 부분을 이렇게 가려 놓으셨더라고요. 자, 이렇게 해서 트렁크는 일반 트렁크보다 요 LPG 가스통이 들어가기 때문에 조금 작을 수 있습니다. 그래도 뭐 충분히 용이하게 사용하실 수 있는 널찍한 트렁크 공간이라는 점 말씀드리고요. 요 커버는 제가 뭐 따로 치울 이유가 없어서 이렇게 그냥 커버가 이렇게 설치된 상태로 제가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뭐 침수 이런 거 전혀 없습니다. 뭐 염려하시지 않으셔도 되고요. 자, 여기 보시면은 깨끗하죠. 예, 사고도 없고 침수나 뭐 화재 이런 거 전혀 있지 않은 차량입니다. 상당히 깨끗한 컨디션이라는 거 말씀드리고요. 자, 이 차량 지금 친환경 LPG 연료가 탑재된 차량입니다. 너무나도 고유가 시대에 필요한 차량이지 않을까 싶은데요. 네, 외관 상태 너무 좋고요. 이제 실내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 자, 이제 시트 한번 볼게요. 자, 시트 살펴보고 실내 옵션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뒷자리 시트 먼저 확인하겠습니다. 자, 트립 보시면은요, 이렇게 브라운 트립, 브라운 시트가 들어간 차량입니다. 자, 이렇게 커튼, 수동 커튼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자, 그리고 이 시트 이제 보실 텐데요. 어떠신가요? 깨끗하죠? 네, 브라운 시트가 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기본인지 설치를 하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ambient 보이시나요? 네, 실내 무드등도 이렇게 설치를 해 놓으셨어요. 관리 상당히 잘 되어 있고요. 자, 벌집 매트 깨끗하게 잘 깔려져 있습니다. 뭐 깨끗한 시트 상태 보여지고 있고, 자, 운전석도 볼게요. 운전석 시트가 사용감이 가장 많이 있을 수 있는데 현재 운전석 시트도 상당히 컨디션이 좋습니다. 이쪽에 뭐 주름도 많지 않고요. 거의 없고 깨끗하게 잘 타신, 관리가 잘 된 가죽 시트 상태에 나타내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트립 부분도 깨끗합니다. 네, 깨끗한 트립 부분, 그리고 전동 시트 부분 있고, 자, 8인치 내비게이션, 정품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는데 그 이제 기능들은 이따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수석 시트 상태도 너무 좋습니다. 자, 조수석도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ambient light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대시보드도 상당히 깨끗하죠. 네, 실내도 상당히 깨끗하게 잘 관리가 된 차량이고요. 자, ambient light까지 들어간 아주 옵션이 많고 실내 실외 상당히 깨끗한 차량입니다. 자, 파노라마 선루프도 보이시죠? 네, 이 차량 정말로 합리적인 금액에 제가 판매하려고 합니다. 자, 이따 말미에 가격까지도 같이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흰색의 파노라마 썬루프가 들어간 HG300 LPG 차량입니다. 실내 기능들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주행거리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주행거리 13만 3,449km 나타내고 있습니다. 2013년 5월 등록에 2014년식 차량입니다. 자, 1년에 10,000km 정도 주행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실내 옵션들 살펴보면은요. 자, 핸들 부분부터 볼게요. 깨끗한 핸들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가죽 상태도 좋고요. 까짐도 없고 상당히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핸들 상태고요. 자, 이 핸들 열선 버튼 보이시죠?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 자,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 크루즈 컨트롤 장거리 운행 시에 일정 속도로 유지시켜주는 크루즈 컨트롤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버튼 시동 들어가 있죠. 스마트 키 2개 확인되고 있습니다. 정품 내비게이션도 들어가 있어요. 지금 보이시죠? 자, 정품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화질까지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깨끗한 후방 카메라 화질 확인되고 있습니다. 정말 깨끗합니다. 자, 관리 상태도 좋고요. 지금 실내 옵션들도 상당히 잘 옵션들도 잘 넣으셨고 안 되는 거 없이 잘 작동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계속 살펴보면은요. 자, 풀 오토 에어컨, 이렇게 이제 풀 오토 에어컨 보이시죠? 풀 오토 에어컨이 들어가고요. 자, 그리고 이게 LPG임에도 불구하고 옵션이 상당히 많은데 전자 파킹 들어갑니다. 전자 파킹 들어가면은 오토 홀드 기능 같이 들어간다는 점 늘 말씀드리잖아요. 그리고 3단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 들어가고요. 조수석도 3단 열선 시트, 3단 통풍 시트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주차, 요 자동 주차 기능인가요? 요 주차 기능이 들어가는데 제가 요거는 잘 사용을 안 해봤어요. 그리고 전방 감지기, 그 뒷자리 커튼, 네, 뒷자리 커튼까지 들어가 아주 옵션이 풍부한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상단부에 보면요, 하이패스 룸미러 이렇게 들어가 있죠. 네, 하이패스 룸미러가 들어가 있고, 개방감 있는 파노라마 썬루프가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한번 열어볼게요. 네, 뭐 이음 특이사항 없이 속도감 떨어지지 않고 잘 열리고 있습니다. 다시 닫아 보겠습니다. 네, 닫히는 것도 뭐 잘 닫히고 있습니다. 옵션도 상당히 풍부하고, 자, 브라운 내장이라 상당히 고급진 그런 느낌을 주는 실내 HG 그랜저 300 실내 모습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 상시 블랙박스가 하나 추가를 해 놓으셨더라고요. 싸제로다가 하신 건데요. 자, 여기 보시면은 요 블랙박스인데 여기 정차 시에 상시로다가 프론트, 요거는 앞에, 요건 뒤에, 앞렌즈 뒷렌즈로다가 상시로다가 작동할 수 있는 블랙박스 설치해 놓으셨습니다. 뭐 조금 더 비싸게 주고 하셨겠죠.
자, 이 블랙박스까지 설치한 걸로 봐서는요, 차주분께서 굉장히 깨끗하게 잘 아끼면서 타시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친환경 LPG 연료를 자랑하는 차량이고요. 지금 뭐 옵션들 같이 살펴보았는데 옵션 너무 많아요. 이렇게 전자 파킹까지 들어가고요. 통풍 시트, 뭐 전방 감지기, 뒷자리 커튼까지, 자, 상부에 자, 썬루프까지 들어간 옵션 정말 풍부한 차량입니다. 이 차량 사고 교환 없고요. 제가 매입한 실차주 실매물임을 약속드립니다. 자, 이 차량 얼마에 판매가 되는지 밖에 나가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랜저 HG LPG 300 프리미엄 등급 차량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다시 한번 차량 말씀드리면은 2013년 5월에 등록한 2014년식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 13만 3천 km 주행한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 사고 교환 없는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이라고 해서, 자, 용도 이력이라서 렌트 이력이나 이런 거 없이 제가 매입한 개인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 이제 판매 금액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옵션 정말 많은 차량, 파노라마 선루프까지 갖추어진 그랜저 친환경 연료를 자랑하는 LPG 차량 판매 금액은요 1350만원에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량 번호가 너무 쉽고 뭐 좋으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자, 38누에 3838번 차량입니다. 자, 독보적인 번호를 자랑하는 만큼 차량 컨디션도 너무 좋습니다. 자, 실내 실에 나무랄 데 없는 차량입니다. 자, 친환경 연료 찾으시는 분들한테 꼭 추천드릴 만한 차량이고요. 안에 브라운 시트 내장도 상당히 고급지게 잘 장착이 되어 있으니까 이 차량 구매 한번 고려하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 너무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올바르게 차량을 판매하는 올바른 중고차의 황의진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